안녕하세요, 되남입니다. 요즘 창업 문의를 굉장히 많이 받고 있는데요. 기존의 유인 매장으로 소품샵을 운영하다가 무인 매장으로 전환한 이유에 대해서 물어봐 주셨던 분들이 계셨습니다. 해당 내용을 제 구독자분들께도 공유해드리면 좋겠다싶어서 이번 영상 준비했고요. 무인 창업을 선택한 이유 세 가지에 대해서 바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내가 무인 창업을 선택한 이유 첫 번째, 인건비. 얼마 전 뉴스 보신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2025년 최저임금이 10,050원으로 확정됐습니다. 최저임금이 10,050원이지 주휴수당 포함하면 시급이 대략 12,000원 정도 되거든요. 어찌됐든 매년 최저임금은 쉼없이 계속 올라갈 겁니다. 이 무인 매장의 가장 큰 장점은 인건비 절감이에요. 일반적으로 보통 매장을 운영할 때 가장 큰 지출 중 하나가 인건비거든요. 특히 매년 최저임금이 올라갈수록 저처럼 매장을 운영하시는 분들은 진짜 엄청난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특히 올해같이 이런 어려운 고금리 시대에 매장 매출은 줄었는데 인건비는 올라가 버리는 이런 상황이 오면 진짜 폐업은 시간 문제예요. 요즘 폐업하시는 사장님들 대부분이 인건비를 안 줄 수 없는 그런 사업 아이템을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에요. 인건비 빼면 남는 게 없거든요. 저도 이제 창업 문의 주시는 분들이랑 통화하면서 연다굿즈 창업하면 높은 매출 만들 수 있나요? 실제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 아니요. 한국 소매 판매액 지수가 15년 만에 최대 감소폭인 시기입니다. 솔직히 작년보다도 올해 매출이 더 줄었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매장이 살아남을 수 있는 이유는 매월 고정 지출이 월세밖에 없기 때문입니다. 무인 매장은 직원이 필요하지 않거나 최소한의 직원만으로 충분히 운영이 가능하기 때문에 인건비를 크게 줄이거나 저처럼 인건비라는 지출 항목을 아예 없앨 수 있어요. 인건비를 없앨 수 있다는 것은 인건비가 큰 비용을 차지하는 저 같은 소규모 매장이나 스타트업에 굉장히 매력적인 옵션이에요. 내가 무인 창업을 선택한 이유 두 번째, 운영 효율성. 인건비 절감도 무인 창업의 굉장한 메리트인데, 저는 사실 이 운영 효율성 때문에 이 무인 창업을 적극 지지하는 사람이거든요. 무인 매장은 운영자가 물리적으로 매장에 상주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유연하게 매장을 운영할 수 있습니다. 원격으로 매장을 모니터링하고 손님을 대응할 수 있는 시스템도 갖춰놨기 때문에 다른 중요한 업무나 본업이나 추가적인 사업 확장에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할 수 있습니다. 실제로 저 같은 경우는 두 개의 무인 매장뿐만 아니라 프랜차이즈 사업도 하고 있고 도매 창고도 운영하고 있는데요. 매장을 운영하면서 다른 사업군도 확장시킬 수 있었던 이유는 무인 매장이었기 때문입니다.
무인 창업을 선택한 이유 마지막 세 번째, 비대면 트렌드 반영. 코로나 시대 이후로 트렌드는 점점 비대면을 선호하는 추세입니다. 이 비대면 서비스를 통해서 손님들은 더 이상 직원 눈치 안 보고 몇 분이건 몇 시간이건 매장에서 자유롭게 구경하면서 쇼핑이 가능합니다. 손님이 원하는 속도로 물건을 선택하고 결제할 수 있기 때문에 쇼핑 경험 또한 개선되죠. 이런 자율성과 편의성은 손님 만족도도 높일 것이고 재방문율도 증가시키는 데 한몫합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무인 창업을 선택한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았습니다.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